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지금 예, 이스탄불 호텔에서 비행기를 다시 타고 이곳까지 와서 지금 여기가 삼순 페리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사람이 세 마리인 거고요. 이 선장 네 명이 자, 여기서 연합군들을 물리쳤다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흑해바다인데도 아주 잘
이 어, 페리 박물관이 예전에 없었어요. 이 배를 다 없애냐 마냐 막 이랬는데 배가 멀쩡한데 왜 없애냐, 그리고 초대 대통령이 사용하던 건데 왜 없애냐 이런 거죠. 우리도 천구백십구 년에 있었던 배를 지금까지 놔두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서 보시면은 흑해색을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천구백십구 년 오월 십구일이라고 딱 해놨는데요. 자, 이쪽으로 앞으로 선상으로 또 구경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근데 아파트가 보이고 밑에는 흑해바다가 보이고 전쟁 페리 박물관은 전쟁의 외세를 물리쳤던 이곳.
어딨어?
이거 생각보다 크네. 어, 난 여기만 큰 줄 알았어. 이 앞에 넘어갈 데가 또 있었구나.
왜 그걸 막고 있어?
넘어가야겠다. 어, 절로 가야겠다. 어.
왜 막고 있냐고. 왜 막고 절로 안 가고. 구경해야지. 오면 구경해야지.
흑해 바다와 그리고 여기 선상의 어, 아타튀르크 동상과 이런 것을 다 일 층으로 내려가면 좋다시겠죠. 너무 쉽게 보시면 안 돼요. 아니,
외부 세력을 전쟁에서 물리친 장소를, 그래서 페리가 이름을 따가지고 박물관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오시니까 훨씬 더 멋있죠.
이 배가 박물관이랍니다.
여기 내려가서 여기 왼쪽에 어, 노영기 선생님 들어갔어. 있어요. 그곳에 가면은 이 나라 그 초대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읽었던 책이라든지 총이라든지 이게 몇 개 있습니다. 여기 사진 찍으신 분들은 선생님 여기 사진 찍어드릴까요?
예.
예.
예, 한번 찍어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예.
예.
이 양반은 있어나 봐.
<laughs>
이거 까마귀 캠핑.
당신 카 올라와, 영진아. 이쪽 올라와.
거기 전차가 많더라. 밑에 트랩이 다 돌아다니는 길에.
어, 안에 지금은 저거 없어요? 책이랑 총 없어요?
네, 그런 거 없어요.
총 없어요?
네.
어, 전에는 있었는데요.
그거 가져간다고 그러죠.
<laughs> 네. 초대 대통령이 이곳에 와서 춘준 배가
저도 코라고.
내려가 보세요. 그 이 나라 초대 대통령 그 케말이 썼던 총이랑 책이 있어요.
권총.
저 선생님이 내려가시길래 당연히 내려오시.
여기까지 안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불 큰일 나겠어요, 여기.
어휴, 배가 선생님 배는 진짜 폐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어려울 것 같아요.
와, 여기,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아, 왜들 안 들어오시지? 가이드가 들어가면 다 따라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자유시간 처음. 이렇게 여기에서 딱 배에서 내려서 본인 수장부하고 이렇게 했어요. 천구백십구 년에서 천구백삼십 년 이제 이 역사를 이야기하잖아요. 요 안에 우리가 아편 역사도 함께합니다. 그래서 아편 가서 이제 나중에 어 우리가 그러려면 시간이 되나?
아,
저녁에 혹시 개인적으로 뭐 아니면은 나가실 분들은 거기 나가면은 시내 중앙에 아편 여기에 케말 이 동상이 있거든요.
응. 어, 케말.
거기에도
아, 무스타파 케말.
네.
무스타파 케밥만 아는데.
케밥, 무스타파 케밥.
무스타파 케밥 맛있어. 무스타파 케말이네.
진짜 그러신 거예요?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으러.
엄청 멋있는 사람이죠.
근데 약간 그 군복이 다 그 약간 독일 약간
약간 아랍어스러울 것 같아. 터키 억양이 악센트가 딱 독일 느낌, 어, 독어 느낌이 딱
독어.
응.
와, 안내 방송하는데, 어, 독일 아재?
그런 아니야, 옷, 옷 약간 제복도 그렇고 얼굴도 딱 그, 그
어.
자기야, 너.
느낌인데?
약간 독일 사람 느낌.
이야, 천구백삼십 년대 썼던 총이랍니다.
게르만. 응?
가이드님 아까 얘기하다가요. 물 얘기가 끝이 안 났어요.
예, 아니 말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도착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말을 잘랐어요. 근데 지금 물을 싸갖고 오신 분 계시네요.
천구백삼십 년도에 사용했던 건축.
지금 저는 기사님한테 인당, 인당 칠 불에 쇼부를 보려고 하거든요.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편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왜냐면 우리가 하루에 한 병, 아니 그러니까 두 병을 사 먹어도 일 달러잖아요.
어,
그러면 인당 칠 불로 우리가 칠 일 여행을 하는 동안에 그냥 프리로 드실 수 있게 해드리면 훨씬 그게 유리하시거든요.
어, 맞아요. 좋아요. 저희 처음부터 조언하고 물을 마시고 싶어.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물 사러 가야 되는데.
그죠?
그거 제일 먼저. 여쭤보려는데 먼저 말씀해 주셔가지고.
미안한 동안에 문화 내고 열쇠고리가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왜 우리 그 여기 이제 잘, 잘
약간 어,
네, 히틀러가 완전 전형적인 게르만의 잘생긴 사람을
이거 이제 한증
전형 그 얼굴
아니, 아니, 걔는 못생긴 게르만족.
여기가 국립의 열쇠다라는 의미로 만들어졌어요.
아까
예. 어. 이 발자취가 삼순에 많고요, 앙카라에 많고 아순에 많습니다. 이 나라 대통령이. 근데 우리는 세계사 시간에 어, 무스타파, 그러니까 케말 파샤에 대해서 많이 배우잖아요. 제 책만 배우면 케말 파샤에 대해서는 배웠는데 다른 건 배운 적 없잖아요. 그랬더니 네가 공부를 안 한 거지 이러더라고요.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그가 실제로 예, 함께 데리고 키웠던 반려견의 그런 박제도 앙카라에 가 있고요.
예,
여기는 그가 실제로 여기를 삼순에 들어와서 이러한 책이라든지 그가 사용했던 나침반, 그가 사용했던 뭐 필체라든지 또 그가 뭐 쐈던 총, 그 직접 그의 손길이 닿은 총이요. 네.
저 바지가
예, 그 있습니다. 저쪽에 있어요. 앙카라에 그의 묘 거기 아나, 아느트카비르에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입었던 옷, 선생님. 키가 백칠십 정도였다고 해요. 예, 그분이 입었던 옷인데요. 되게 멋쟁이였죠. 예,
굉장히 옷이 크네, 백칠십이면.
굉장히 앞서 나간 사람인데요. 왜 아무도 안 내려오실까요? 그 예전에 의복이 어땠었냐면, 예전 의복은 우리나라에 이제 보살님들이 있는 것 같은 무슬림들이 있는 그런 옷차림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그것을 의복을 개혁을 시켜요. 이게 의복이 바뀌어야지 사람들의 의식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양장화 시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한민국의 양장점이라는 개념이 투르키인으로부터 들어오거든요.
음, 음.
우리가 전쟁사에서. 근데 굉장히 앞서 나갔던 사람이죠.
우리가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이렇게 입었을까요?
등치가 좋으세요. 키는
없었죠.
그리고 오늘, 오늘 며칠이에요, 선생님?
작아도 등치가 좋으세요.
구 일인가요?
예.
구 일. 내일이 이 사람이 사망한 날이에요.
오.
내일이 예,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공구 시 공오 분에 사망을 했어요. 돌마바치 궁전에서 사망했는데 내일 여러분들은 신선한 경험을 하실 수도 있어요.
삼십팔 년.
공구 시 공오 분에 텔레비전을 틀거나 아니면 우리가 도로를 가고 있으면 갑자기 전 세계 사이렌이 울려요. 여기 전국의 사이렌이 울려요.
대단한 분이네.
여기가 주로 천구백삼십팔 년 사진인 거 보니까 저게 장례식 사진인 거 보네.
아주 여기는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지금 이 나라는 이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복장을 이렇게 다 개혁화시켜 놓은 사람이고, 이때도 무슬림들은 많았죠. 이슬람 종교는 많았지만 너희들은 종교를 어필하지 말라고 그랬죠. 종교는 너희들의 종교지 어, 밖으로 어필하지 말라고 해서 의복개혁을 저렇게 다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이란처럼 지금 현 정부에서 이거를 다시 쓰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맞, 맞, 맞아요. 아까 보니까.
네.
그거 정치에 이용하는 거예요. 이슬람들 옷차림이 다 정치에 이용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독재, 독재로 하는데.
그래서
왜 지금 정권 잡은 데가 이슬람 종교 터키도
그, 아예 앙카라에 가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이거를 한 벌 또 갖다 놓은 거죠. 굉장히 멋쟁이고, 그 우리가 팔, 구, 십, 내일 십일 일이니까 굉장히 의미가 깊죠. 네. 새로운 경험을 하실 거예요. 네, 앙카라, 저는 일부러 앙카라에 가서 이 사람이 처음 임시 정부를 수립했던 그 건물에 가서 그 국회 의사당 같은 회의를 했었던 이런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또 유튜브 하느라고 영상
그래서 이런 장소가 다 보-, 보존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잖아요. 도대체 우리나라, 우리는 처음 임시정부가 어디였냐고.
상하이 상하이.
<laughs> 그런데 임시정부가 한 곳이 아니었어요.
근데 임시정부가 여러 군데 그 한 곳이 아니더라고요.
네, 네, 한 곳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학교 다닐 때 우리가 제대로 배우질 못한 거죠.
네. 네, 그죠, 그죠. 우리는 그냥 한국 상하이에 있는 것만 다 배웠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제 외국인들하고 교류를 할 수 있는 장소에다가 임시정부를 만들었다고 해요.
장소가 예.
근데 현명했죠. 현명했는데 우리가 정말 평행 이론처럼 이 나라도 천구백십구 년에 이런 일이 있었고 우리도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절이 있었고, 그래서 야, 이 나라하고 우리나라 정말 비슷한 게 많다. 형제 국가 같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삼십 년 오신 분들은 그거를 보고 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 박물관 구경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이 배를 찍으러.